E agora, Porto, chegou a vossa hora de dançar!
지금 우리는
포르투의 상징적인 다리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동루이스 다리라고 하죠. 트램이 지나가는.
오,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 다섯 시기 때문에 조금 남았어요. 근데 겨울철에 여행하시면 좋은 게 야경 좋아하시는 분들은 빨리 해가 지기 때문에 얼른 야경을 보고 숙소에 들어가서 또 쉴 수 있다. 뭐 이런 게 장점이라면 장점이랄 수 있겠네요. 왜냐면은 서머타임 들어가면은 열 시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무려 다섯 시간. 저 성곽 봐, 오빠. <laughs> 우와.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저쪽으로 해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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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son who lives in, in Canada.
어, 여기 오빠 잠깐만 photo spot이잖아 여기. <gasps> 뭐야 이게?
One year and, and uh, uh, start
해는 저, 저 멀리서 지고 있네.
어, 잠깐만. 천천히 걸어가요. 이쪽은 이런 성곽이 있고요. 아, 여기 우리 지금 다리 위에 있구나. <laughs> 아, 그래서 오빠 무서운 거였구나. 바닥 틈새를 보고 말았다. 안전하겠죠?
Media hora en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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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디, 어디, 잠깐만. 트램 오는 거야? 우리 한번 보자.
트램 지나가는.
지나가는 거 찍어야 되지 않을까? 트램도 지나가는데 안전하네. 어, 울려.
바닥에 뚫려 있어.
어, 괜찮아. 안전해. 양, 이쪽은 또 핑크핑크합니다. 우와. 와, 퇴근 시간인가 봐. 이쪽은 붉은 노을, 이쪽은 핑크 노을. 어? 감성이 다른데요. 오빠, 이쪽이 난 더 매력적이기도 한 것 같아. 바람도 잔잔하니 아침보다 더 따뜻했어요. 네, 이 다리를 지나면 땅으로 연결되겠죠? 슝. 아, 오빠 하늘이 오렌지하고 핑크하고 보라하고 섞였어.
저쪽 사람들 많은 데로 가보자, 그럼.
어, 알았어. 근데 색감이 너무 예뻐. 야경은 좀 고프로 안 되니까 이걸로 찍어야겠네.
이걸로 나와. 멋있게 나와.
안녕.
나 입이 안 나와.
아, 어떡해?
<laughs> 근데 할 수 없다.
그거 아닌 것 같아.
괜찮아. 살려.
영상입니다.
한마디 해.
모루정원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동루이스 다리 방향입니다. 모루정원 view라고 보시면
와.
역시 야경은 아이폰이지.
아, 그러네.
예쁘다. 저희는 여기 동루이스 다리 건너편 모루정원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린님 굉장히 조그매지셨네요. 멀리 가셨네요, 많이. <laughs>
확 뚫려 있어가지고 되게 시원해요.
음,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이
예쁘네요. 근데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아침보다 좀 포켓인 것 같아요.
엄청나다.
예뻐?
저기 저분도 강한 장비까지.
키세스?
어, 키세스.
혼자 지금 즐기시는 거야? 어때? 다리 건너서 올 때 무서웠어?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다리 건널 때 무섭습니다.
내 무서움을 극복하고 건너온 보람이 있나요?
여기가 제일 아름다운 그 포인트인 것 같아요.
어.
지금 동루이스 다리 밑으로 걸어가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가파른 경사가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 그리고 고프로는 지금 야경을 담아낼 수 없기 때문에 아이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아, 멋있다! 다리 밑에 왔습니다.
다리의 아래쪽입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여기는 다리 아래쪽인데요. 이런 느낌이네요. 응. 포르투도 리스본만큼 언덕이 참 많네요. 언덕 사이사이에 그 골목길마다 형형색색의 건물들이 많아요.
<laughs> 난리 났네? 네, 이쪽 트램이 많이 다녀서 이쪽 근처 숙소는 생각보다 비춥니다. 상벤투역 쪽을 추천드려요. 많이 시끄러울 것 같아요. 보시면은 되게 생각보다 군고구마랑 이런 거 군밥을 많이 팔아요. 자, 드디어 viewpoint 한눈에 다 보이는 곳을 찾았습니다. 여기 버스킹이 한참 열어, 열리고 있는 요곳이 가장, 여기가 수도원까지 쫙 다 보이네요.
젤라또 세 가지 맛 만 원입니다.
사 점 칠, 사 점 오.
만 원. 오 점 팔 유로.
돼지고기 이런 퀄리티의 삼겹살 다섯 줄이 이 점 오 유로입니다. 그러면은 백 그램당 팔백 원이에요. 우리나라보다 삼분의 일 가격인데요. 포르투갈 물가가 되게 올랐는데 이런 고기값은 저렴한 편 같네요. 반쪽을 맛있게 구웠는데 여기는 이제 돼지고기 커팅하는 방법이 조금 다른가 봐요. 근데도 와, 오히려 더 맛있겠어. 어, 스페인, 이탈리아에 이어서 포르투갈의 돼지고기도 훌륭하지 않을까. 일단 맛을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오겹살, 목살은 안 굽고 오겹살만 구운 거야?
음.
오겹살 구운 거고, 그다음에 이거는 비빔면. 아까 남은 루꼴라하고 야채 씻어놓은 거 넣었고요. 그다음에 이건 한국에서 공수해온 쌈장, 소금, 참기름. 소금장 만들었고, 이 접시는 종지가 아니고 에스프레소 잔, 에스프레소 커피 잔 받침대입니다. 그다음에 아까 먹던 피클. 이 정도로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마요네즈도 있네요.
이게 고기 구운 건데, 와. 제가 맛을 한번 보도록 하죠.
아이고.
포르투갈의 돼지고기를 한국의 참기름에 찍어 먹습니다.
기름장 좀 섞어야 되는데.
음, 고기 잡내 하나도 안 나고 굉장히 고소한 맛이 나는 돼지고기입니다.
약간 쫀득쫀득한 스타일이야.
근데 이 돼지고기의 가격이 바로 백 그램에 팔, 팔백 원 꼴입니다. 포르투갈 그 시장 물가 다 올라서 해물밥 이런 게 이만 팔천 원이거든요. 와서 이제 마트에 들르셔서 돼지고기 한 근을 사면 육팔에 사십팔, 오천 원도 안 됩니다. 이걸 먹는 게 개이득이겠죠? <laughs> 네, 저희 이걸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네.